네, 2부, 네.
그거
네, 왜? 오, 여기 creeper 터졌다. 아까 뻥 하면서 내 피가 따랐거든? 요?
네.
Creeper 터졌어요. 어떡해요?
아주 잘해요.
그러세요. 아이, 그럼 제가 그냥 올라갈까요?
제작자님 죄송합니다.
열쇠 듣고?
아니요.
아, 가지마. 나 거의 다 왔단 말이야. 안 돼.
아하! 이거 한 땀 한 땀씩 가볼까?
아이고. 아니, 이걸 왜 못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못할 수도 있지. 네가 잘하는 걸 수도 있죠.
아니에요. 벽 너머에 creeper가 있어.
어씨.
레벨 2를 깨보겠어.
아이고.
이제 레벨 2야? 나도 레벨 2야.
아이고, 레벨 3 해보고 싶다! <laughs> 아, 오키, 오키.
아, 좀 기다려요, 제발. 한 땀 한 땀씩 내려가 볼까? 그래도 죽겠네. 슛!
아이?
아, 왜 때려요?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진짜 나 죽어.
죽어버려!
하지 맙시다. 오! 아, 여기 어떻게 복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무빙술!
아니, 진짜 싸워? 싸워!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싸우냐고! <laughs>
아니, 좀 도로포 협동맵이에요. 싸우지 맙시다.
저분이 먼저 때렸어요.
아, 쉣.
근데 방장님 이름이 왜 스티브예요? 님 이름 있잖아요.
엘리트 킬러인데 죄송합니다.
네.
아, 바꿀 시간이 없어서.
네, 이름 바꾸세요. 아니.
아, creeper 터진 대로 떨어지잖아. 이 creeper 뭔데?
저 그냥 올라가면 안 될까요?
아, 그래, 올라와. 아, 아니야, 밑에서 기다려.
왜요? <laughs>
<laughs> 아, 또 죽을 뻔했다.
이 나쁜 제작자!
도대체 무슨 의미, 무슨 이유죠? 나를 그렇게
아! 아, 왜 때리냐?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왜 때리냐?
난 밑에 있다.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왜 때리냐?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그럼 누가 때렸냐?
좀비 아니야?
메로.
아씨. 예! 성공! 아씨.
저기요! 배고파서 뛰질 못해요.
아, 고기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아니에요. 꺼낼게요.
뭐? 꺼낸다고?
아, 나쁜 놈아.
하이, 고기.
왜 버그 쓰는데?
짝짝짝. 짝짝짝짝짝. 앙, 맛있다.
아, 하긴 나도 버그 쓰긴 하는데.
아! 아!
으아!
저 열쇠 있어요. 죽이면 안 돼요, 저.
아, 쟤 죽이면 안 돼. 아, 퍼피님 죽이면 안 돼.
저 열쇠 있어요!
아, 퍼피님 죽이면 안 된다고요.
열쇠 얻었다.
워터님.
아니.
아이, 나쁜 놈아.
오케이, 전쟁이다.
전쟁이다. 아, 우리의 공동 목표 퍼피.
또 뭐?
아, 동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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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우.
<laughs> 아, 워터라고, 워터라고, 워터라고.
아, 워터, 워터.
저기요, 저 대전쟁하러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말리지 마세요. 대전쟁하러 갑니다.
말리?
그렇다면 나는, 아까 그거 뭐죠? 이건가?
다 죽여버리겠어.
오케이.
아, 여기 어디야!
다 죽여버리겠어.
<laughs> 사망각.
멍청한 녀석.
아,
아우, 아우, 고소해, 아우, 고소해. 아.
아, 김동훈, 아,
아이고. 저기요.
어?
아, 렉 먹어.
dropper도 못하는 너보단 나아요.
나 성공했거든?
아이고, 그걸 어쩌나.
스테이지 2.
전 한 번에 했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이고, 정말 dropper도 못하.
죄송합니다.
비켜.
나와버렸어요. 아, 렉 먹어서.
아니.
아, 난 내 맵이나 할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좀 이따 해.
에이, 정말.
아, 저장 공간이 부족하대.
아이, 정말 워터 인성하고. 에이.
에이, 인성 진짜. 에이.
에이, 정말.
들어가고 있다니까. 에이, 버터 인성.
에이, 에이, 정말 인성.
에이, 에이, 퍼피나 죽이고. 에이, 인성, 인성. 에이, 에이, 정말 인성, 인성.
에이, 정말. 오케이. 대전쟁하러 간다. 다 죽여버리겠어.
오케이. 협동이다, 협동.
아니, 협동공격도 다 죽여버리겠어.
아니, 우리는 진짜 퍼피님. 우리는 아니죠.
아, 오케이.
우리는 진짜.
님을 봐서 대전쟁은 안 하겠습니다. 워터만 죽이겠습니다.
못 죽을걸.
아니, 그래요?
뭐라고요?
<laughs> 저기요, 뭐 먹으면서 말하지 마요. 아, 잠깐만!
아, 누가 방송에서 먹으면서 방송을 합니까?
아, 살려줘!
아, 진짜.
아, 진짜 매너 없네, 와.
아, 매너 없어. 아이씨.
이런 먹방은 뭐지?
그거는 정말 먹는 방송이잖아요.
그건 먹기 위해서 방법을 그거 하는 거고. 봐봐. 퍼피님, 퍼피님, 퍼피님.
아니, 워터다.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죽었어, 다.
워터 죽이러 갑니다. 저기요, 워터님!
왜?
이리 좀 와보세요.
싫어.
아니, 와보세요.
으아, 노가다, 노가다.
뭐야?
아이고, 아이고, 저기요, 평화로움 좀 풀어보세요. 아이고, 자살을 택하셨네.
아,
아이고.
평화로움이에요, 지금?
얘라도 죽여야겠어.
아니네, 평화로움 아니에요.
어떤 놈이 때렸어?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떤 놈이야! 때리지 말라고!
알았어.
워터야, 이씨! 아니, 좀 작작 때리라고!
알았어.
아씨.
자, 다시 퍼피를 없애러 가자.
덤벼.
야, 덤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니, 너 아프다. 화살은 무빙이 생명.
아이고, 좀 아프시겠네.
화살은 무빙이 생명이지.
화살 안 쏘는데 화살은 뭐?
응?
<laughs> 이게 바로 전략이라니까, 바보들.
응?
바보.
오키.
죽었어.
자, 갑시다. 이크소!
이그거?
아니,
죽었어. 다 죽었어.
저기요?
퍼피.
네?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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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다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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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야.
쟤 누구냐, 저 사람.
워터, 워터, 이리 와봐.
아, 워터 그래, 워터. 죽었어, 워터.
아니, 워터야, 이리 와봐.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힘으로 때릴 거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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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워터 이리 와봐. 나 아무것도 없잖아, 나 아무것도 없잖아.
활로 맞출 거잖아.
아니야, 활 없잖아.
무기를 들고 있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증거를 보여줘.
나 여태까지 뭐 하고 있지?
맨손이잖아, 지금.
막혔어!
아, 나 인챈트.
직업을 바꿨지!
<laughs> 퍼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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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챈트 어떻게 해요?
그거 인챈트를 눌러서 찾으면 돼요.
아, 맞다.
직업을 바꿨지!
얘하고 같이 있으면 얘 날 못 죽여, 퍼피를. 강다하고 같이 있으면은,
날카로움, 강타.
여기 언제 고쳐졌지?
내가 고쳤어요.
또 왜 지금 바꿔, 마.
난 배바지 군사.
아이고, 전 직업이 두 개랍니다.
그쵸.
이리 오세요. 응? 뭔가 나 때렸는데?
무빙 법!
어우래, 어우래, 어우래.
<clears throat>
뭐야, 저 사람 어디가?
근데 2명 가면 사람 못 때리죠.
아니?
때릴 수 있어.
때릴 수는 있죠. 근데 잘 안 보이는 거죠.
숨을 수 있는 거지.
Hi?
어이구, 안 아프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크비제이버.
아니, <laughs> 그쪽 방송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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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
저기 여기 경찰서죠 여기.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안 차요, 이거?
장거리
친수성, 아, 체력 신장했는데.
왜?
응?
회복을 해야 그게 되죠.
아, 회복.
재생을 붙이세요. 재생을.
재생, 재생.
텔레포트 컨펌.
아, 나 아직 아니다. 재생 뭔가요?
아프다.
재생 뭐예요?
아, 아프다.
재생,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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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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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퍼피님, 퍼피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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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이거 뭐야?
재생 이거요.
아, 네.
그거 128 붙이세요.
네.
네, 됐고요.
오, 겁나 빠르네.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 해야지? 아.
덤비세요, 워터씨.
아하.
気持ち,気持ち.
아이고, 오늘 또 같은 수법을. 아이고, 많이 아프시겠네.
히히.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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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
설마
잠깐만, 투명 어디 있어? 아, <coughs> 아, 랭모, 아.
복수?
아이, 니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설마 또?
네.
복수샷?
<laughs>
<laughs> 포션이 안 날라가. <laughs> 저기요.
튕겼다. 응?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튕겼어요.
아, 내가 방송 찍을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야.
<laughs> 그만하십시오, 원장님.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자꾸 내 여러분이에요.
맞아.
좀 조용히 하세요, 원장님.
조용히 하세요. 제 방송이잖아요.
인성아.
타기. 아이고 편하다.
<laughs> 여러분 지금 실제 상황에서 킬러님이 워터님을 깔고 앉았어요.
<laughs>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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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와 들어와.
엘리트 킬러님이 박멸이 안 돼.
아유, 아이고 어리야, 아이고 어리야.
아니 근데 엘리트 킬러님 이름이 너무 긴 거 아닙니까?
<laughs>
바로 죽어버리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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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죄송합니다, 방장님.
<laughs> 어,
무릎 꿇어 사죄.
어떤 놈이야?
아, 제가 하겠습니다.
어떤 놈이야?
웃기고 앉아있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대박 웃기고 앉아있네.
빠사. 이리와, 이리와. 넌 두 대 맞으면 죽어. 이리와, 이리와. 아이고, 힘 포션이 다 떨어졌네.
한 대 맞아도 죽어.
힘 포션이 다 떨어졌네.
무빙권법, 무빙권법.
<laughs> 나 타임이다. 나 타임 엘리트킬러 타임이다.
아니,
아, 투명.
아차.
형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그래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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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디 있는가?
Hi?
어? 아니, 슬퍼 도대체 뭐야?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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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워터다이아 슬퍼. 자기도 아플걸. 어, 유령이다. 여기 유령이다.
아! <laughs>
여기 유령이 산다.
아, 저기 방송인데 말을 합시다. 아, 이름, 제대로 된 이름을 부릅시다.
퍼피야, 여기 유령이 살아.
나도 무서워.
죽어.
아! 괜찮아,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왜
이때 도로포를 해볼까요?
너는 죽어!
도로포 성공!
너는 죽어!
근데 나 이거 잠깐, 이거 원래 도로포 맵 아닙니까?
안 돼, 이거 전쟁 맵인데요?
<laughs> 아, 그랬었나?
아, 이거 전쟁 맵인데 무슨 소리시지?
전쟁 맵이었나?
아니, 아프네? 아, 아니, 뭐래. 안 아프네. 아니, 날 떨어뜨리려고 또. 아니, 날면 못 때리지 뭐. 이거 나도 못 때리네.
<laughs> 보자.
죽었어, 너네. 나 귀신이다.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귀신 팀 먹자.
지금은 우리가 힘을 합치자.
퍼피야 팀 먹자. 퍼피야.
지금은 우리가 위로 올라오네.
아니.
오요. 갑옷이 보이는 걸 어떡해.
아, 그렇구나. 갑옷 있구나.
나는 날면서 보았다.
용감히 싸우다 죽겠어.
퍼피의 마지막 일격을.
퍼피? 자기가 퍼피잖아.
아니, 워터의 마지막 일격을 보았다.
<laughs>
아, 아파.
어?
<laughs> 유령이 때렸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유령이 때렸어. 아, 유령이 거탑에 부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 맵은 대전쟁으로 변했음을 선포합니다.
에이, 싸우자. 나 거미다. 도망가. 나는 차라리 자살. 자살을 택하겠어. 아.
유령 어딨어?
오, 스파이더다.
어딘데?
레인 멍청한 유령.
<laughs>
넌 이제 끝났다. 넌 저 세상 간다 이제.
씨발.
저기요. 또 뭔가 방금 매우 나쁜 말을 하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연기가 보여, 멍청아.
뭐가 보인다고?
연기.
연기가 뭐야?
<clears throat> 투명화 연기.
연기요.
아, 미친, 안 좋네, 이거.
그 다음에 회복 연기도 다 보이고.
아씨, 미친, 안 좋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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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유령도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미안.
아, 나는 아니지.
유령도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같은 팀이잖아.
당신이 저 먼저 죽일러 했잖아요.
아, 진짜 난 그냥, 아, 미안해, 미안해. 난 그냥 포션 던지다가.
아, 살려줘!
<laughs>
아, 거미가 날 때려! 깨로, 깨로. 넌, 나와 넌 클래스가 다르다. 깨로, 깨로.
나 안 보이지?
한 대치.
나 보이나? 어? 퍼피님?
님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나 보이냐고.
아니, 그만 때려!
너네 어디 있냐? 어디 있어, 너네?
퍼피를 살해했다. 완료. 미션 컴플리트.
아, 저기 있구나.
와,
뚜루뚜뚜.
뭘 들어도 듣습니까?
퍼피를 살해했다. 미션 컴플리트.
근데 뭔가 되게 아파했던 것 같은데 누군가.
응? 뭐지?
퍼피를 또 살해했다. 미션 컴플리트.
아니, 그만하세요.
또또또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얘, 너 왜 계속 순간이동함? <laughs>
여기에요. 이리 와봐.
연속 타라!
아프지?
아! 나 왜 때림?
유령을 때렸나봐. 바보.
나 안 때렸는데?
바보.
그럼 나 피 딴 건 뭐지?
그래? 나 안 때렸는데?
아니야, 유령이 숨어 있었는데 네가 때렸어.
아, 그래?
응.
네가 그걸 어떻게 아냐?
유령이 들고 있는 마검을 봤어.
그래? 나도 보긴 봤어. 아이고, 워터님, 그래, 아이고, 자살각인가요?
아, 자살 작작 개돼.
와!
<laughs> 어씨, 날개 먹어 뭔데?
저기요. 날개 아니에요.
뭐?
사다리 타고 올라온 거예요.
아. <laughs> 포션을 다 먹어주겠다.
저기요, 같은 팀이라며요.
아, 죄송합니다.
날 찾아봐라, 바보.
아, 됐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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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이, 에이.
아, 왜 나가요? 그럼 우리 둘이다.
날 찾아봐라, 바보야.
<laughs>
아,
바보들이 아니니까 바보야.
여기 있네.
날
다시 왔다.
즉사의 마검.
으아! 죽을 뻔했다. 떨어져서.
<coughs>
아야.
저기요, 그만하시죠.
그래, 그래.
이거 전쟁 맵이야. 그래서 그만할 수가 없어. 나 보임?
아니, 댐비시네.
그렇다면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응?
<laughs>
아, 실수로 메인 메뉴 눌러네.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같은 편이라면서 왜 자꾸 죽여요?
아니, 동우가, 아, 또, 저 누구냐? 쟤.
워터요!
아, 워터가 죽인 거라고요. 저 안 때렸다고요?
아니, 워터가 마법을 갖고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안 죽였다고요.
나는 마검을 보았다. 고로 도망친다.
<laughs> 미친.
저기요, 자꾸 은근슬쩍 나쁜 말 하지 마시죠.
아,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이번에 진짜.
미치기로 했잖아요.
아, 포션을 던지는데 계속 나만 맞아. 자, 하지만 나는.
야, 워터가 마법으로 살해당했다 계속 뜨는데 난 안 죽어.
그러니까 이거 뭔가 버그인데?
<laughs> 아. 근데 이거 99개인데 왜 점점 줄어들어? 응, 봐봐. 원래 99 플러스였는데 왜 이렇게 줄어들어?
당연히 줄어들죠.
응, 200 몇 개야. 200 몇 개야.
아이.
255개인데 줄어드는 거예요, 원래.
오, 그걸 알아? 오, 퍼피 생각보다 유식하지 않은데?
내가 너보다 먼저 썼어. 아, 그거 그만 때리지!
<laughs>
아, 잠깐만! 아니, 같은 편이라며요.
아?
아니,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동우 죽이려다가.
안녕, 유령.
<laughs>
포션 던지지 마봐요. 얘 죽이게.
날 죽여봐라, 날 죽여봐라, 날 죽여봐라, 죽여봐라, 죽여봐라.
나 여기 있어. 포피, 포피, 앞에, 앞에, 앞에.
아, 잠깐만! 피 없어!
아, 나 왜 하나도 안 때려진 거지?
아, 뭐야?
아!
됐다. 처리.
너 어떻게 봄? 아, 이게 보이지?
네가 내 수호신이야?
아, 깜짝이야. 아니, 왜 때려? 아, 저도 왜 때려?
아, 나 안 때렸다고!
그래요?
워터님이 때려주셨다고요.
순식간에 학살? 아, 저한테 왜 자꾸.
아, 죄송, 죄송, 죄송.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오케이. 저 맨손으로 싸웁니다.
어, 그래?
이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잠깐만, 맨손으로 싸우면 안 되겠군. 힘포션이 풀렸어. 와! <laughs> 고통이 날라온다.
<laughs> 방금 뭐 한 거지?
컨트롤.
아, 잠깐만.
<laughs> 같은 팀이고 뭐고 다 뿌려버려. 아, 다 썼다.
진심 펀치? 진심 펀치. 난 사이타마다. <laughs> 진심 펀치. 난 퍼피타마.
그런가?
아니, 진심탐.
그 아이템 어디 있어요?
아, 진심타마래. <laughs> 진심 펀치.
진심
맨손 펀치.
아니, 너 뭐냐, 너 이름.
뭐예요, 퍼피요?
아, 퍼피 죄송합니다.
아니, 뭔.
퍼피님 그 포션, 고통의 포션 뭐지? 응?
아, 잠깐만요. 저 이거 매우 워터하고 격렬하게 싸우고 있거든요.
어, 잠깐만, 나 신속이 얻었어.
죽여? 너 신속 없어 이제?
잠깐 신속을 봤는데?
응, 아니야. 순식간에 죽여줄게. 죽여줄게. 어디가? <laughs>
약한 카가미.
약타노가 뭐예요? 약타노예요. 약타노.
이거 뭐임?
잠깐만요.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아니.
난 알고 있다.
아, 잠깐만, 구속 걸렸어.
아, 구석 걸렸음, 씨. 아, 포션 잘못 뿌렸음, 미친. 잠깐만, 타임.
바보야, 느려지거라.
하지만 나는 신속이 걸려있기 때문에 빠르다.
아, 작작 때리라고.
내가 안 때린다고.
내가 안 때려요. 저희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데 뭘.
이거 도로포 맵 어딨냐?
퍼피타마. 잠깐만, 퍼피타마의 힘이 끝나간다. 퍼피타마의 힘이 돌아왔다.
아, 구석 겁나 느려, 씨.
아, 그러게 구속을 왜 걸었어요? 1분이야.
아, 때리지 말라고. 아, 때리지 말라고. 어떤 놈이야?
나 아무것도 안 한다고.
아, 때리지 말라고, 김동호. 아, 퍼피.
아!
저 뭐요?
아, 퍼피 말고. 아, 이름 헷갈려 죽겠네, 씨.
일단
나 포션 버리고 있다고.
아, 미안해. 그래.
저 사람을 죽여야겠군.
나?
아니요, 저 사람이 퍼피가 아니라 워터.
포션 겁나 많이.
저기 뭐하세요?
포션 버리고 있잖아. 아, 그냥 여기다 넣어두면 되는구나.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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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 아니, 뭐 간단하구만.
아, 이제 정리합시다. 그만하자고요. 예, 네, 이제 뭐,
드로프 성공.
뭐예요? 끝내는 거예요, 이제?
끝내요.
대전쟁밖에 안 했는데? <laughs>
<laughs> 재밌었잖아요.
오케이.
아, 구속이야 또, 씨.
그러면 우리 다음 편 또 찍읍시다, 나중에.
다음 편 또 찍읍시다. 네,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아, 마지막 자살!
감사합니다. 나도 자살해봐야지. 오!
자살법.
아,
몇 분이야?
바이!
저도 바이!
야, 몇 분 지났어, 그 영상?